안녕하세요. 신난바이크의 미남입니다. 아, 실수, 신바입니다. 이번 영상은 속초로 놀러가요. 가시죠. 숑숑숑. 양만장에 새벽 다섯 시 이십오 분에 도착했어요. 속초 투어 가는 형 동생들과 다섯 시 오십 분까지 모임 갖고 여섯 시에 출발하려 했는데 다들 일찍 나오셨네요. 아우, 아직까지 날씨가 새벽이라 그런지 아주 추워요. 제가 짤로 날씨를 표현해 볼게요. 한번 보시죠. 짤로만 봐도 구독자님들 충분히 날씨를 추운 거를 실감하셨으리라 보고요. 커피 한 잔 먹고 그리고 인증샷 찍고 담소 잠깐 나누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데드형 전날 일찍 자라고 했잖아요. 하품하는 모습이 꼭 신발 닮았네. 맞죠? 자, 이제 안전하게 대열 맞춰서 출발! 속초 가는 길 청정하지 않는 조각공원 들렸다가 한계령휴게소 이동 후에 물회 한잔 때리러 갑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같이 라이딩의 기분을 한번 느껴보세요. 청정 조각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어우, 제 앞에 크고 아름답고 웅장한 게 있어요. 음, 내 것과 똑같군. <laughs>
오, 이거 씨, 이거 아우 이거 만질 수도 없고 이거.
왜요, 형?
<laughs> 아, 징그러워서 못 만지겠네.
왜요?
Oh yeah.
이거 좋아하잖아 얘 지금. <laughs> 얘 좋아하고 있잖아.
그러네.
근데 여기는 왜 이런 컨셉이에요? 분위기가?
여기 안에는 단순해.
와이프가 이거 보더니
아, 예전에?
그, 그 공지 형님이 올리, 올리신 거, 예.
아, 아,
그거 보니까 놀래더라고요. 이런 데가 있냐고.
여러분들은 청정하지 않은 청정조각공원을 보고 계십니다.
만져좀 주고 좀. 아,
다들 남근 조각상에서 기념사진을 찍고 있는데요. 어, 민규 형, 저는 좀 다르게 찍어주세요. 어, 크고 아름답게 찍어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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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좋아, 좋아, 좋아.
오, 진짜 딱이다.
좋아, 좋아.
다음 장소는 한계령 휴게소로 이동할게요. 오전 아홉 시도 안 돼서 도착을 했어요. 아, 시간도 여유로워서 너무 좋네요. 백두대간 오색령에서 사진도 찍고요. 신바의 그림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그냥
휴게소 안으로 들어가 전경을 바라보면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하고 있어요.
그걸로 딴지
담소도 나누고 어떻게 뭘 할 건지 계획도 짜고, 자, 식사하러 속초 봉포 머구리집으로 이제 이동을 하기로 합니다.
걔네는 걔네는
내려가는 길은 더욱 재밌을 거예요. 저속으로 안전하게 내려갑시다. 날씨 좋고 비엔나 소세지처럼 맛깔나게 내려오는 우리 형 동생들 훨훨 날아갑니다.
아버지는 말하셨지, 인생을 즐겨라. 웃으면서 사는 인생 자 시작이다. 오늘 밤도 누구보다 크게 웃는다.
파란불로 변해라 리모컨 뾰뿅. 신난바이크 영상에 춤 없는 영상 없죠? 댄스 갑니다. 정웅 형님, 막둥이 세환이, 민규 형님, 데드형.
Oh yeah.
잘했죠형. 봉포 머구리집 도착.
흡연자와 비흡연자의 차이.
들어가서 물회와 오징어 순대를 주문을 했고요. 맛나게 배 채우겠습니다.
자, 사진 한 번만 찍고.
사진 찍으셨어요? 네. 형님들.
많이 드세요.
젓가락으로 하는 게 나아요. 그죠?
네.
새벽에 아 열나 추웠는데 물회 먹는 우리들 아 아직 젊어요. 젊어요. 다음날 이거 영상 편집하면서 아 수도꼭지 틀어놔 마냥 콧물로 가글 했어요. 그래도 뭐 맛있게 먹었으면 됐지 뭐, 그죠?
형들 밥 드실게요. 다 먹을 거예요, 밥. 밥, 밥.
저기요. 밥 다섯 개 주세요. 다섯 개. 형, 막둥이 화장실 갔어요? 먼저 내려가시면 돼요.
저 내려가는 걸
네, 저도. 식사 후에 이동을 하려는데 어? 엘리베이터에 형들이 갇혔어요. 어우, 엘리베이터 비지엠 들어갑니다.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무슨 일이고.
네가 우리 살렸어. 우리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진짜요?
먼저 가시라고. 어, 이거 왜 그래? 눌러야 되나? 여지껏 장난쳤다가 아 이거 사태의 심각성을 느꼈어요.
근데 말해 말해.
어, 큰일인데? 어떡하지? 큰일은 무슨 큰일, 뻥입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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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Oh yeah.
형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밥 잘못 먹고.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하지. 생존 게임 시작! 저는 무엇을 본 걸까요? 자, 함께 같이 보실까요? <laughs> 내가 가는 길이다! 비켜라, 신바! 나도 따라간다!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장관이 끝판인 울산바위로 갑니다.
You're a picture in a frame. I make believe you're next to me, but I know it's not the same.
에피소드가 많은 속초 투어, 서울로 가는 길 복귀를 합니다. 안녕 울산바위. 서울로 가는 길 복귀길에 자, 커피가 빠져선 안 되겠죠? 여기서 이제 내기를 합니다.
저는 초콜릿. 나는 미숫가루.
미숫가루 하나랑 요거트 스무디 블루베리 두 개 계산할 건데요.
네.
이거 핸드폰 중에 아무거나 사장님께서 신중히 신중을 기하셔서 제일 비싸 보이는 걸로 하나만 선택해 주시면 돼요.
내가 골라도 돼요?
네.
여기 좀.
잘 먹겠습니다.
이거 누구예요?
나야. 잘 먹겠습니다. 나야.
데드 형, 음료 감사히 잘 먹을게요.
화기애애한 우리들 마지막 복귀 장소로 양평에 있는 휴게소 들려서 마지막 음료 내기를 했어요.
가위가위보.
자,
위험한데?
가위가위보. 아, 아, 이거 꼭 이러면 꼭 제가 걸리던데. 가위가위보.
저 나오는 거예요?
안 나오게 좀 해드릴게요.
예, 나올.
아, 나오게 해드릴까요?
민규 형님, 뭐 제가 가위바위보에서 이겼긴 했지만 사다 주신 아이스크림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형님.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오일 속초 투어 함께 해주신 우리 형 동생들 고마워요. 우리 나중에 또 한번 좋은 추억 만들어요.
안녕.
우리.